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최강코인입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우리 어, 애니메코인, 어, 애니메코인, 어, 어떻게 조금 생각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조금 많이들 생각을 하세요. 근데 저는 지금 조금 여러분들께서 안전하게 하시는 걸 계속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일단 네 시 이후에, 어, 네 시 이후에 종가를 어떻게 마무리할지에 대한 부분으로 여러분들께 조금 말씀드리겠는데, 일단은 영상 찍는 시간이 지금 세 시 어, 삼십칠 분입니다. 네, 세 시 삼십칠 분, 오늘 오후 세 시 삼십칠 분인데 그 이후에 여기 이평선들 아래로 종가로 마무리가 되고 있는지, 아니면, 어, 여기 아래에서 종가 마무리 된다면 하락이 나와줄 수 있고요. 하지만 여기 위에서 이렇게 종가 마무리가 된다면 저는 끝까지 조금 더 가지고 가는 게 괜찮다, 네, 홀딩해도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고, 아마도 이러한 시점에서 한 번 더 상승을 보여주지 않을까, 어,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아래에서 종가 마무리 된다면 하락이 여기 이평선 이십이까지 나와줄 수 있다, 이십이 원까지 하락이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특히나 단타로 하시는 분들 조심해 주셔야 된다 라고 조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우리 애니 강하지 않습니다. 매도세가 그렇게 강하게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는, 어, 의견들과 지금, 어, 선물하시는 분들, 하락에 베팅하시는 분들이 팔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요. 더 상승할 것이다 라는, 어, 더 상승할 수 있다 라는 여기 베팅하시는 분들이 팔십이 퍼센트 정도. 자, 그러니까 이 부분만 체크를 해봐도 상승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것이고, 우리는 그래도 안전하게 이거 이평선 생각보다 여러분들 정말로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어, 아르고라는 코인을 제가 어제 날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날 여기 최강코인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리고요. <laughs> 홍보 아닙니다. 아무튼 아르고라는 코인을 이 시점에서 이평선 이하로 떨어진다면 더 하락할 것이고, 영상 잠깐 들어볼까요? 까지 충분히 떨어질 수 있다. 하지만 네 시간 이후로 몇 시죠? 열두 시. 오늘 열두 시까지도 노란색 이평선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서 종가 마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이어간다면 조금 더 강한, 저는 어, 오백오십 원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나. 네, 그러니까 여기 이평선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다면 더 크게 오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아르고 한번 볼까요? 네, 뭐 말씀드린 거와 동일하죠, 여러분들. 이탈하지 않고 이평선을 나와주고 있는 시점 물고 가고 있죠. 자, 오백오십 원 이상 돌파했습니다. 아르고 보시는 것처럼. 네, 그러니까 영상에서 더 크게 여러분들에게 어제 날짜로 지금, 어, 사백육십삼 원이었었고 오늘 아르고 오백팔십삼 원 이탈하지 않는 시점에서 돌파하고 있다. 자, 애니코인도 동일합니다. 오늘 일단 네 시 이후에 이탈하지 않고 올라간다면 강한 반등을 보여줄 수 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또 해드리고 있고, 지금 실시간으로요, 여기, 어, 우리나라에서 많은 고래들이 얼마의 돈을 투자하면서 이렇게, 어, 거래량을 나타내고 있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빠르게 지나가고 작은 돈들은 사실 체크를 안 하고 있고요. 금액이 큰 부분부터 고래들이 똑같은 물량을 계속 올리고 있는 방향성을 체크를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추천주를 드리고 있다. 어제 날짜였었죠. 자, 저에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나요? 공일공 사공오일 육오사오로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코인명, 매수가, 손절가, 그리고 왜 상승하는지에 대한 간단한 이유들까지 어, 사월 십사일 월요일날 오후 네 시 이십 분에 여러분들에게 아더 말씀을 드렸고, 한번 볼까요? 지금 차트로 보시면은 이 구간입니다. 여러분들 여기 이 구간 이평선 돌파하지 않고 쭉 내려와주고 있는 시점에서 어, 어제 날짜 어, 십사 시부터 네, 여덟 시니까 요 구간이겠죠. 이평선 돌파하고 종가 마무리 되었었죠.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한 번 더 개미털기 나와주고 나서 슈팅. 자, 이거 얼마까지 나와주었었냐면요, 요 구간이죠. 팔십이니까 팔십이부터 최고점으로 체크를 해봤을 때 하루 이십육 퍼센트 수익을 달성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주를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는 건요, 최강코인 검색해 주셔서 구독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추천주 나가고 있고요. 어, 백 퍼센트 구독 인증해 주시면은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공일공 팔공오일 육오사팔, 아, 육오사오, 죄송합니다. <laughs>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단타코인들, 어, 브리핑 나가고 있고, 어, 수익 날 수 있게끔 안전한 부분에서 브리핑 해드리고 있다. 어, 그리고 또 지금 시장이 많이 어렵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강력한 종목, 요거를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거고요. 목표 수익률 팔백, 아, 팔백 퍼센트 잡고 있는 이 코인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고 제가 현재 정말로 오랫동안 준비하고 있는 이 코인을 여러분들에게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이고 지금 트럼프가 현재 코인 시장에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이거를 이해한다면 여러분들께서 정말로 큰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요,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이러한 부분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딱 한 가지 코인만 언급을 해드렸고 정말로 큰 수익을 만들어냈었다라는 것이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트럼프는요, 이 비트코인 냉소주의자에서 암호화폐 대통령으로 이미지를 완전하게 변신하였고 성공하면서 큰 성과를 만들었습니다. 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은 사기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수백만 달러의 선거 자금을 확보할 수 있었던 건 바로 이 코인 덕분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트럼프가 비트코인 규제를 없애겠다라고 약속을 했고, 이에 코인에 열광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의 트럼프에 투표를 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호재 전망까지 정말로 큰 성과를 가지고 올 수 있었다라는 것이고, 트럼프가 이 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법안을 서명까지 완료한 지금 현재 많은 이슈들 때문에 일단 코인은 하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지금이 딱 한 가지 제가 준비한 이 코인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기회다. 정말로 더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기회다 라고 이전부터 말씀을 드렸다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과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 버텨서 백십구 배 이상을 벌었어요. 시바이누 삼백오십팔만 원 매수한 사람이 십오억 원에 매도를 했다라는 이러한 엄청난 수익. 여러분, 이게 처음부터 상승했었을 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만들었을까요? 아닙니다. 정말로 코인이 힘들었을 때, 하락했었을 때, 그랬었을 때 구백만 원을 투자해서 이렇게 백억이라는 큰 금액이 됐었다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지금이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실제로 이 코인은요, 주식이랑 다르게 기업, 경영진 리스크, 분석 자체가 아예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쉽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저평가되어 있었을 때 지갑의 수가 급격하게 늘어가고 있는 시점, 채굴에 대한 물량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는 이러한 시점, 이러한 정확한 지표를 체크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안전한 타점, 확실한 타점을 보여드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보시는 것처럼 삼십 대를 앞지른 이십 대 young and rich, 이 평균 자산 금액이 십억 원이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어떻게 돈을 벌었을까요? 대부분 조사를 해보니 바로 코인으로 벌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는 알고 있어서 벌었고 누구는 사기다 라고 하면서 벌지 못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여러분들께서 매수를 하시던 하지 않으시던 저는 실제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었던 이러한 이유들과 명확한 증거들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매수 타이밍을 알려드리겠다라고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작년에요, 시바이누 지갑에 대한 개수가 천육백만 개가 돌파했을 때 바로 이 이전 시점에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날, 잠깐만요, 정말로 중요하게 여러분들에게 딱 두 가지 코인을 말씀드리겠다. 자, 오늘처럼 영상에서도 그리고 텔레그램에서도 이렇게 멘트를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알려드렸습니다. 우선 채굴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정확하게 거래량을 포착을 하였고 정말 많은 지갑들이 생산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고, 이때 도지코인과 그리고 시바이누 단가를 말씀드렸고, 마지막 저점이다. 두세 달 뒤에는 다섯 배 이상 상승을 보여줄 것이다. 저 믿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백 명 이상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고 정말로 큰 수익을 봤다, 수익 봤다.
라고 저를 따라오시는 분들이 많으셨다라는 것이죠. 자, 지금 이게 보여드리는 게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 팔월달 어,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면요. 자, 보시는 것처럼 팔월 이십구일 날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때 말씀을 드렸었고, 이 단가로 해서 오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완료를 하였다. 자, 그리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시바이누 같은 경우에도 팔월 이십구일 날 말씀을 드렸고 사백 퍼센트 이상에서 수익 매도를 하였다라는 것이죠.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단순하게 자랑이다 좋다 이게 아니라 이러한 관련 이슈가 있었고 이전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드렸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수익 매도를 할 수 있는 바로 딱 한 가지 코인을 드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제이의 비트코인이 온다. 트럼프가 띄울 알트코인이 무엇이길래 트럼프 시대에 제이의 비트코인을 찾고 있다라는 것이고, 저는 모든 분석이 현재 끝났다라는 걸 여러분께 강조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지금 영상에서 차트에 대한 부분은 조금 많이 가렸습니다. 왜? 여기 상단 위에 최강코인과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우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닙니다. 자, 그리고 최강코인 구독을 했다라는 걸 인증을 해주실 시 제가 백 퍼센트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들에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고, 공일공 팔공오일 육오사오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나 구독자다 라는 걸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그 무엇 하나 어떠한 부분 하나 돈이라든지 뭘 해달라거나 뭘 하고 있지 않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구독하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해드리고 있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드리겠고요. 하루 거래량이 칠천사백억 이상이다 라는 것이고, 바로 작년부터 매집이 완료되어 있었던 바로 이 한코인을 여러분들께 지금부터 알려드리면서 단순하게 매수가, 매도가가 아닌 손절가와 그리고 떨어졌을 때 손절과 추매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이러한 이슈들이 무엇과 관련되어 있는지를 함께 알려드리고 있다는 것이죠. 많은 고래들의 매수세가 이렇게 포지션이 나와줬을 때 체크를 해봤던과 동시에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 이천이십오 년부터 다시 한번 고래들에 대한 매집까지 포착이 되고 있는 바로 이 한 종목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로 제가 이렇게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매수가와 매도가 단기적인 측면까지 많이 말씀을 드렸었고, 수익을 봤다 칠십 퍼센트, 여기 사백만 원, 천만 원, 칠십사 퍼센트 등등 수익을 봤다라고 감사하다라는 인사도 정말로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최강코인에서 영상을 보신 분들까지 제가 단기적인 측면까지 계속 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페페코인 방송 보고 있다 십 퍼센트 수익, 칠 퍼센트 수익, 화이팅, 어, 십이 퍼센트 뭐 등등 십일 퍼센트, 육 퍼센트, 사 퍼센트 제가, 어, 최강코인에서는 단기적인 측면까지 여러분들께 함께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나 단기적인 측면과 그리고 제가 준비하고 있는 코인 두 가지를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이라고 문자 꼭 한 번씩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 영상에서 따라오시는 분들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일월 달부터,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총 수익률이 육백칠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이 나와주었다라는 것이고, 제가 일월 달부터 이천이십오 년 정말로 크게 하락했었을 때까지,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 현재 삼월 삼십일일까지 현재 사월 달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러한 수익률을 오십이 퍼센트 정도 여러분께서 한 달 동안 가지고 가셨다라는 걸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따라와 주신 만큼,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요, 어, 제 최강코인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주, 단기적인 추천주는 여기서 여러분들께 실제로 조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나는 조금 단기적인 추천주를 조금, 어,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강코인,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 하지만 나는 영상 말고 조금 문자로 실시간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일단 구독을 해주시고, 여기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나 구독자다 라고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타도 중요하고 중장기도 중요하지만 현재 시장에서 딱 말씀드릴 수 있는 딱 한 가지 코인은 여러분들에게 계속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천천히 따라와 주시면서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서 우리 지금 사월 달을 조금 계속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 이번 이천이십오 년 일월 달부터 또 사월 달까지 얼마나 많은 수익을 만들어낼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